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 오늘도 배추밭에 나왔는데요. 어느덧 정식한 지가 두 달이 넘었네요. 8월 23일 날 정식해서 지금 오늘 8월 25일이니까 두 달이 넘었습니다. 실제 파종한 걸로 보면은 이제 90일이 다 돼가고요. 씨를 넣은 걸로 보면은 먼저 심었던 8월 12일 배추는 다 수확이 끝난 상태고, 이거는 지금 아마 수확하려 그러면은 그 11월 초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 배추 지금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배추 상태는 이런 상태고요. 그러니까 지난 18, 19, 20 영하로 계속 내려갔고요. 된서리 계속 맞았고, 오늘 아침에도 된서리 왔었어요. 아침에 영하 1도 가까이 내려갔거든요. 내일부터 또 기온이 살짝 올라가는데, 지금 보면은 좀 속이 찬 거는 꽤 많이 찼어요. 지금 탕탕하죠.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일부 이제 조금 덜 찬 게 있어서 그렇지, 요런 것도 지금 속이 꽤 많이 찼어요. 속이 탕탕하죠. 한 70% 정도는 찼다고 보고, 그런데 지금 올해 배추가 결구되는 속도가 굉장히 늦어요. 내가 작년 날짜 거를 다시 뒤져보니까 작년보다 최소한도 10일 정도는 결구되는 속도가 늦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배추가 결구가 안 되는 건 아니고, 내일부터 또 기온이 일단은 좀 많이 올라가니까 결구되는데 아마 그 도움은 많이 될 거예요. 많이 되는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작년보다 일단 늦으니까 좀 감안해야 될 거예요. 지금 이제 요런 것들은 살짝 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 배추 꽃이 폈다는 얘기는, 지난번에 어떤 분이 내가 배추 꽃이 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배추 꽃이 핀 걸 좀 올려놔 달라고 그랬는데, 이건 배추 꽃은 그냥 우리가 통상 하는 배추 수확 시기를 얘기할 때 하는 용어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요렇게 돼 가지고 끝이 바깥으로 요렇게 말리기 시작하면 배추꽃이 피었다 그러면서 수확 시기를 얘기하는데, 우리 용어를 써서 죄송하고요. 거의 대부분 보면 요렇게 이제 꽃이 요렇게 끝에가 요렇게 바깥으로 말리기 시작하잖아요. 이거 배추꽃이 피었다고 그래요. 우리가 수확 시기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진짜 배추꽃이 피면 큰일 나요. 수확 하나도 못 하거든요. 배추 그 꽃대가 올라와 버리면은 배추 못 써요. 우리는 진짜 배추꽃은 아주 싫어하거든요. 배추꽃은 우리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추 지금 자라는 상태는 이렇고, 일부 그 무름병 있는 게 있었는데, 무름병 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와서는 뭐 할 수 없고, 지금 끝에 보면 끝도 다 깨끗하잖아요. 끝에도. 요거는 끝에 어떤 분들은 보면은 어떤 분이 연락을 했는데, 이렇게 한 포기 찾았네요. <clears throat> 배추 끝이 지금 이렇게 요렇게 마른 거 있잖아요. 요거는 얘는 크지도 못하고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는데, 끝이 요렇게 마른 거는 끝도 요거 하고 다른 것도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끝이 이렇게 마른 거, 이거는 그러니까 배추가 지금 여기 보면은 겉잎이잖아요. 겉잎. 속은 전혀 이상 없어요. 속의 거는. 그러면 요게 자라던 시기가 겉에서 한 3잎 정도 되니까 배추가 어렸을 때 칼슘 부족 현상이 왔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커가지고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추를 키울 때 어릴 때도 이런 칼슘하고 붕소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그 석회결핍이라고도 하는데, 저거를 석회결핍이 곧 칼슘 부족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 칼슘 관리 잘 안 해주면은 다 컸을 때 저게 심해지면 이제 꿀통이 나오거든요. 꿀통이면 거의 못 쓴다고 보면 돼요. 오늘은 일단 배추밭에 나와서 둘러봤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뭐 벌레가 있거나 뭐 병원 일부 이렇게 무름병 있던 거 저렇게 한 포기 정도 있고, 그 외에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기다리고 있는 수밖에 없겠죠. 오늘 배추밭 한번 둘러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